이몸 등장! 일단 이 갈리오란 무엇이냐? 도발 전차죠. 도발 쓰고 이속 싹 쓰면서 그냥 앞으로 쫙 하면서 그냥 도발이 그냥 걸어가서 도발 거는 거야. 이제 도발 플래시가 안 되기 때문에 뛰어가서 도발 건다는 마인드지. 상대는 엿같겠지만 난 재밌을 거야. <laughs> 도발 도발. <laughs> 대가리? <laughs> 응, 도발 대가리? <laughs> 응, 도발. <laughs> 응, 도발. <laughs> 응, 도발. <laughs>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, 두 대.
죽어라. 저 죽었다. 나이스. 유미야. 나이스. 너네 뒤졌어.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야. 나 신발 사왔거든. 어, 도발 대가리 Q. 어, 도발 대가리 Q. 플래시 쓰고 도망가야 돼. 어, 못 도망간대. 유미 왜 내렸니?
이것은 수류탄이요!
도발 Q. <laughs> 도발 펴 E 쓰고 꽝! <laughs> 음, 도발 <laughs> Q. <laughs> 어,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. 유미와 내가 함께라면. <laughs> 정화 빠졌고 콩 찍고 Q. Nice! <laughs> 친구들이 계속 죽어나간다. 유미야, 우리가 가야해. 도발 평 Q 이로 따라붙고 도발 평 Q 이로 따라붙고 도발 <laughs> Q 팡 도발. <laughs> 이것이 갈리오. <laughs> 무한 도발의 늪에 빠져보아라. 야, 준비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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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준비하자. 간다. 영웅 등장! 평 Q 이로 끊고 도발 평! 일로와. 일로 오야 하였거늘. 일로 오라 하였거늘. 평 Q 일로 와. 난 괴물이다. 도발 Q 빡치게 한 다음에 뒤로 빠지고 어쩔 텐가 전차다. <laughs> 저 미드 영웅 등장 차례인가. 간다. 이몸! 아, 씨발. 괜찮다. 그곳은 아직 내가 템이 덜 나왔기 때문. 어?
너 이 녀석 갇히고 싶구나. 갇히고 싶어. 평 Q E 평 도발. E 쓰고 플래시 응 도발. 평 Q E 응 도발. 평 Q E 평 응 도발. 평 E Q 응 도발. 평 Q E 평 응 도발 Q. <laughs> 뭐더지 뭐더지 뭐더지. 안되지 안되지. 갇혔다니까.
Nuclear missile ready.
Nope. 응 도발 평 Q 도발. 둘 다 걸어. 둘 다 죽여. 도발 평 Q E. 아! 아! 이몸 등장. 아, 존나 바쁘네 개 같은 거. 라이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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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 안 가냐. 라이즈 도망 안 가냐. 안 가냐. 도발 평 Q E 평 Q 음, 도발 평 Q E 평 음, 도발 Q E 평. <laughs> 뭐야? 야, 우리 나서스 잘한다. 우리 나서스 이제 열일한다. 나 괴물이야. 음 도발 평 Q 음 도발. <laughs> 어쩔 텐가. 나의 도발은 무한인 것을. 가렌 가렌. 응 안되지 안되지 도발. 응 안되지 도발. 응 도발. <laughs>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임마. 내가 막잖아. 집을 누가 막아. 내가 막잖아. 너네 여기 못 들어온다니까. 뭐야 라이즈 미친 거야? 응 도발 평 Q E. 응 도발 평 Q. 응 치지마 치지마. 억제기 치지마. 응 억제기 치지마 치지마. 억제기 치지마 치지마. 나이스! 아, 내가 만든 판이다. 나 갈게 얘들아. 나 랜딩하게 해줘야지. 이모 등장! 나와 나와. 어? 타 타 타 타. 도발! 평 Q E 평 도발 평 Q E 평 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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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 평. <laughs> 게임은 끝이 났지. <laughs> 이것이 바로 무한의 갈리오. 아, 못 도망가 못 도망가. 나의 영원한 도발과 에어볼의 구속에 갇혀버려. 받은 피해량 좀 볼까? 이거 원래 받은 피해량 뽕맛이 괜찮은 건데. <laughs> 팔만을 맞았구만. 구만을 맞았어. 평 Q E 평 응 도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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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<laughs>